내가 늘 하는 말이다. 방송에서 글로. 너희들이 말귀를 잘 못 알아듣기 때문에 이 메시지를 계속 올린다. 갈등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대화로 풀어내지 못하는 자들과는 결코 결혼을 꿈꾸지 마라. 만약 너희가 그런 인간이라면 누구 인생을 조지려고 그러냐? 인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여러 개가 있어. 그러나 인간이 뭐야? 사람 사이야. 인간. 사람 인자에 사이간자. 인간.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충돌이 발생해. 그게 갈등이란 말이야. 그 갈등이 주어졌을 때 대화로 풀어내지 못하는 자들과는 결코 결혼하면 안 된다. 죽는다. 죽어. 나에게 결혼 상담, 부부 상담 하는 대부분이 왜 하겠냐? 바로 그 갈등을 풀지 못하는 자와 그런 작자와 결혼해가지고 생기는 문제야. 전부 다. 부모한테 그렇게 배웠든지 마마보이라서 그랬든지 마마걸이라서 그랬든지 애정결핍이 너무 심해서 그랬든지 그거 다 집어치우고 갈등을 대화로 풀지 못하는 것들과는 상종을 하면 안 된다. 불쌍하기는 불쌍하지. 그러나 그건 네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10년, 20년, 30년, 40년이 가도 안 바뀌는데 네가 그걸 어떻게 고치겠다는 거냐. 갈등을 풀지 못하는 자들과는 상대하면 안 된다. 근데 그런 자들과 결혼한다고? 미쳤냐? 죽고 싶냐? 결혼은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돈은 이 약 물고 벌면 되지만 인간을 상대할 줄 모르는 자들과는 절대 만나면 안 돼. 그건 네가 고칠 수가 없어. 하늘의 복을 받지 않는 이상은 못 고친다.
결혼은 갈등을 풀어내는 그 능력을 가진 자들과 하는 것이다.